올레TV 키즈랜드. 친구들, 유라예요. 놀면서 배우는 티비 올레티비에서 키즈랜드 세상이 새롭게 열렸어요. 우리 친구들 책 읽는 거 좋아해요? 음, 책 읽기 싫어하는 친구들이 많네요. 그럼 대교 상상 퀴즈로 신나는 책 읽기를 시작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 상상 자극 예습 영상을 보면서 책 읽기 전에 보고 싶거나 듣고 싶은 주제를 같이 고민해봐요. 키즈랜드 메뉴에서 책 읽어주세요를 선택하세요. 음, 뭐부터 보지?
언니가 오늘은 망원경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기가지니와 함께 동화를 읽어보아요. 읽기만 해도 효과음이 빵빵! 그럼 지금부터 동화 속으로 퐁당 빠져볼까요? 지니야, 소리동화 금도끼 은도끼 시작해줘. 그때 허리춤에 차고 있던 도끼가 흘러내리더니 연못 속으로 퐁당 빠져버렸어. 어휴, 이걸 어쩌나, 내 도끼. 우와, 효과음이 진짜 생생하네요. 와, 진짜 연못에 와 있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 세 번째, 독서를 했으니 이번엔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스마트폰 티비 속 어플을 사용하면 신기하고 신나는 에이알 체험을 할 수도 있어요. 핸드폰을 들고 우주 속으로 쏙! 우와, 친구들, 저 지금 달에 와 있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달에 한번 놀러와 볼래요?